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엔 항상 빠지지 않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독서 습관입니다. 워런 버핏은 하루에 80%를 책 읽는 데 쓴다고 말합니다. 빌 게이츠는 일주일에 한 권씩 꾸준히 책을 읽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로켓 기술을 책으로 배웠습니다. 그들은 모두 말합니다. 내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는 독서에서 나왔다. 그럼 왜 부자들은 그렇게까지 책을 읽을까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지식을 쌓기 위해서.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이유는 책이 생각의 도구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은 남들보다 넓게 보고 다르게 생각하고 빠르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정보 하나를 접해도 자기 경험과 연결해서 판단할 줄 알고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책 속 지혜를 근거 삼아 침착하게 길을 찾아나가죠. 부자들은 그걸 알고 있습니다. 독서가 결국 판단의 질을 바꾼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판단이 곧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하루에 10분, 단 몇 쪽이라도 읽는 그 시간이 사실은 당신의 생각을 키우고 관점을 바꾸고 세상을 보는 눈을 넓히는 시간이라는 걸 그들은 알기에 절대 책 읽는 걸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차이가 벌어집니다. 지식의 양만이 아니라 말의 깊이, 태도의 품격, 선택의 정확성이 달라집니다. 읽은 사람은 결국 티가 납니다. 질문이 달라지고 대화의 무게가 달라지고 결정이 흔들리지 않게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독서는 혼자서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조용한 무기입니다. 고민하던 일의 해답도 찾게 되고 내 생각의 확신도 가져다 줍니다. 누가 보든 말든 책 한 권을 끝내는 사람은 그 순간 누구보다 멀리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식은 복리로 쌓입니다. 책을 읽는 건 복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조금씩 꾸준히. 오늘 한 장, 내일 두 장. 어느새 당신의 지식과 통찰은 복리처럼 커지고 있을 거예요. 부자들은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배움 앞에 겸손하고 지속적으로 생각을 키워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한 권의 책을 펼쳐보세요. 당신의 내일을 바꿀 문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